몽골 선교사의 이야기입니다. 몽골 베르흐 지역의 한 예배 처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벌러르라고 하는 한 자매가 예배 시간에 땀으로 범벅이 돼서 교회에 들어옵니다. 예배 몇 시간 전에 소를 잃어버려서 소를 찾으러 백방으로 뛰어다니다가 예배 시간이 임박한 것을 알고 찾아다니던 소를 버려두고 예배를 드리려고 들판을 가로질러 왔다는 것입니다. 범벅이 된 그 자녀를 보며 선교사님은 소가 아닌 예배를 선택한 이 자매의 믿음의 결단을 부끄럽게 하지 말아 주십시오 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그런데 예배를 마치자마자 밖에서 소 울음소리가 들려옵니다. 나가보았더니 잃었던 그 소가 집이 아닌 예배 처소를 찾아온 겁니다. 소가 아닌 예배를 선택한 이 소녀는 예배와 소 두 가지를 함께 얻었다고 합니다. 한때 한국교회에서 베스트셀러였던 몽골 선교사 이용구의 내려놓음이라고 한 책에 실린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배가 우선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회복될 때 하나님은 잃어버린 것을 회복시키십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아담의 두 아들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입니다. 장남은 가인으로서 농사짓는 사람이었죠. 아벨은 둘째로서 양을 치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 모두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장남 가인의 제물은 거절하셨고 차남 아벨의 제물만 받으셨어. 결국은 시기심으로 가인은 동생 아벨을 죽였고 그로 인해 저주를 받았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생각해 봅시다. 가인과 아벨은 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습니까? 그 부모인 아담과 하와가 제물을 드렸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갑자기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다 하고 나옵니다. 가만 보면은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흔적도 없습니다. 이건 불쑥 튀어나온 겁니다. 물론 제물의 의미가 화목제의 성격으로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하나님과 불화를 빚게 된 인간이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드린 것이겠지만, 그러나 여전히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다는 표현은 없는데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다고 나오는 것으로 보아서 조금은 다른 의미가 있는 듯합니다. 더군다나 삼 절을 보면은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리고 합니다. 즉 이 말을 달리 보면은 세월이 지나기 전에는 그들이 제물을 드리지 않았다라는 뜻이 됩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신앙생활에 재물, 헌금이 우선하지 않습니다. 물질이 우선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더 우선합니다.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면서 헌금을 드린다? 글쎄요, 그건 복채인지 모르겠지만 헌금은 아닙니다. 제 신앙과 신앙으로는 의미가 없는 행위입니다. 초신자는 아직도 하나님이 생소한 분들은 헌금 드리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과 교제부터 하십시오. 하나님께 드리면은 이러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처음부터 억지로 드리는 것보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우선 하나님과 교제함이 필요합니다. 간혹 교우들이 제게 목사님 헌금 설교도 좀 해주세요 라고 합니다. 그런데 제 생각으로는 그거는 설교로 이행되기보다도 자연스레 하나님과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 사랑이 성숙하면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큰 사랑이 생기는데 왜 드리고픈 마음이 안 생기겠습니까? 그러니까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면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많은 교제의 시간, 친한 교제 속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처음부터 제물을 들고 하나님께 나아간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교제하는 가운데 스스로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하다는 것을 느끼면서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좀 더 온전히 드러내고 파서 표현하고 파서 나타난 것이 제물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더불어 살다 보니 그 하나님을 향해 뭔가 감사의 몸짓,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뭔가 특별한 것, 아니 하나님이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분임을 표현하는 뭔가 드러내는 몸짓이 있어야 했습니다. 그게 필요했죠. 그러기에 그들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기 시작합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림으로써 그것을 받는 그 대상이 그분이 자신에게 가장 귀한 분임을 드러냈던 거죠. 예배는 바로 이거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나의 가장 소중한 몸짓이죠. 하나님과 동행하다 보니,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류를 하다 보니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림으로 그것을 받는 분, 하나님이 내게 가장 소중한 분임을 표현해 드리는 것, 그게 예배입니다. 예배는 국면은혜가 아니에요. 예배는 가장 소중한 나의 몸짓이에요. 그러게 그 영어 단어로 예배를 worship이라고 하죠. 그 뜻이 가치 있는 행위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예배는 내게 가장 가치 있는 시간입니다. 내 삶 속에, 내 시간 속에 내가 무릎을 꿇고 그 귀한 시간 바치고 그 소중한 제물을 드릴 만한 그런 가치 있는 일입니다. 남들은 모릅니다. 그러나 나는 압니다.
내가 일주일에 하루를 철저히 빼놓는 이유, 그토록 바쁜 내가 주일이면 어김없이 이 성전에 찾아와 예배하는 이유, 사회적 지위와 체면이 있는 내가 교회에 와서는 무릎을 꿇는 이유, 배울 만큼 배웠다는 지식인이요 엘리트요 지성인이라고 하는 내가 마치 어린아이와 같이 순진한 미소로 할렐루야 아멘 하는 이유, 남들은 모릅니다. 그러나 나는 압니다. 나의, 내 하나님이 살아계시기에 말이야. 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말이야. 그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시기에 말이야. 아, 그분의 손길이 언제나 나에게 머물러 있기에 말이야. 그분이 그만큼 내게 소중한 분이시기 때문이죠. 나를 인생의 수렁에서 건져주신 그러한 분이시기에, 나를 사랑하다 사랑하다 못해서 십자가에서 내 대신 죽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그분께 예배를 드립니다. 이 시간이 내게는 무엇보다 소중하죠. 친구들이 이해를 못해도, 집안 식구들이 얼떨떨해도 예배, 이 시간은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분이 누구인지를 드러내는 그런 귀한 시간이죠. 때로는 인색하고 때로는 쌀쌀맞은 내가 앞뒤 생각 없이 풍성한 감사를 드리고 어울리지 않는 가장 순진한 웃음을 띠는, 그래서 나를 아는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생각할 정도로 내가 그렇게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내게서 높아지고 사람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실 분, 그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 여호와이심을 드러내는 가장 소중한 시간, 그 시간이 예배의 시간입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분이 누구인지를 만천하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본문을 계속해서 살펴봅니다. 이렇게 소중한 예배에 실패한 사람이 바로 가인입니다. 가인도 아벨과 함께 하나님을 향한 자신들의 감사, 진심을 표현하는 가치 있는 제물드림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이 변한 듯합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면은 아벨은 하나님께 드릴 때 가장 좋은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다라고 했는데 가인의 제물엔 그런 표현이 없습니다. 그냥 대충 했다는 뜻이죠. 가인의 마음이 그 정성에 변한 거죠. 둘이 같이 시작했으니까 분명히 둘이 같이 처음에는 정성 들여 했을 겁니다. 가장 소중한 걸 드렸을 겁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가인의 마음이 변하기 시작한 거예요. 뭐 굳이 이렇게까지 있나? 그래서 의미 없는, 진심이 없는 가인의 제물을 하나님께서는 부담스러워하셨습니다. 그래서는 결국은 거절하십니다. 너는 오지 말아라 하십니다.
말라기 일 장 십 절의 말씀이 이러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아예 그러한 사람들은 오지 말라는 거예요. 그 뭐 때문에 오느냐 말이에요. 문을 닫으라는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께 거절을 당하자 가인의 삶은 폭풍 속으로, 어둠 속으로 내던져지고 맙니다. 그 가치에 혼란이 옵니다. 동생이 라이벌로 여겨졌고 마침내 저놈만 없어지면 하더니 급기야 살인을 하고 양심의 가책마저 눌러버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저주를 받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하자, 그 예배가 열납되지 못하자 그 인생은 그대로 곤두박질하고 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에게 있어서 예배가, 예배가 흔들리면 가인처럼 우리네 삶은 평강을 잃고 모든 것이 뒤죽박죽 꼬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괜히 모든 게 불만스러워집니다. 그냥 기분 나빠요. 내가 확실히 말씀드리는데 예배가 흔들리면 이렇게 모든 게 불만스러워집니다. 삐딱해집니다. 마음만 그런 게 아니라 앉는 것도 삐딱하게 앉습니다. 가인이 그러했던 것처럼 그리 됩니다. 그리고 그 삐딱해진 마음에 시기심의 자리를 차지합니다. 사탄이 기회를 놓칠 리가 있겠습니까? 그러다가 기회가 주어질 때 살인까지 합니다. 물론 실제적인 살인보다 마음의 살인, 성경이 말하는 그 살인, 미움이 가득해집니다. 그리고 이것을 하나님께서 설교를 통해서 또는 말씀을 통해서 지적하시면 괜한 항변과 신경질을 아주 쏟아 놓습니다. 내가 동생을 지키는 사람입니까? 하면서 되레 큰 소리를 치고 신경질을 부립니다. 그러면서 말이죠, 되는 일이 없어요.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쌓여지는 게 없어요. 얻어지는 것도 별로예요. 그리고 막연한 불안함이 그의 인생에 찾아듭니다. 사람들이 다 자기를 두고 뒤에서 수군거리는 것 같고 손가락질하는 것 같습니다. 더 나아가서 사람들이 다 자기를 해하려고 한다는 피해 망상증에 시달립니다. 그리고는 훌쩍 떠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거절당했을 때, 온전한 예배가 사라졌을 때 우리들 안에서 생기는 증상들입니다. 가인이 바로 그렇게 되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갈등이 없어야 합니다. 그러기에 욥기에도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하나님과 갈등을 빚으면서 행복하겠다고 생각도 하지 맙시다. 늘 하나님과 다투면서 축복받겠다고 꿈도 꾸지 맙시다. 우리는 무엇보다 하나님과 화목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화목할 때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생활이 풀려나가고 강건해집니다. 하나님과 갈등이 없을 때 모든 것, 그 수많은 나의 삶의 관계성들이 제자리를 잡아가고 평강을 찾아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 화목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는 것, 그게 바로 예배죠. 예배가 성공해야 평안이 임하고 그리해야 복이 내게 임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예배는 우리 삶의 중심입니다. 이것이 제대로 자리를 잡아야 우리의 모든 생활이 제자리 잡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삶의 표현의 최고봉, 이 예배, 이 예배가 온전해야 그 뒤에 우리네 모든 삶이 안정이 됩니다. 그러면 이 예배 어떻게 드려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예배에 관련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십니다. 그러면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전에 우리가 쓰던 개역 성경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고 했는데, 아니 대체 영과 진리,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는 그거 어떻게 드리는 걸까요? 나는 그 답이 오늘 본문 삼 절 앞에서 말씀드린 바로 그곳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하나님과 교제하며 세월이 지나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교제를 하다 보니 하나님이 내게 너무너무 소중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내 삶의 가장 소중한 몸짓으로 그걸 드러내고 싶습니다. 엄마 아빠가 아이에게 종종 물어보지 않습니까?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그럼 그 다음, 다음 질문이 뭐죠? 얼마만큼 좋아? 그러면 아이는 얼마만큼 좋다고 합니까? 두 팔을 활짝 펼쳐댑니다. 아이의 두 팔로 활짝 펼쳐진 그 공간, 그게 뭐 대단합니까? 뭐 그만큼 좋아한다면 그거 별거 아니죠. 그런데 아이가 표현할 수 있는 가장 많은 분량이 뭐라? 바로 그거예요. 두 팔을 활짝 펼치고 이만큼 합니다. 그리고 그 어린 것도 그것으로는 부족한 것을 아는지 이 말을 꼭 덧붙이죠. 하늘만큼 땅만큼. 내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그 예배 자세는 내가 하나님을 그만큼 사랑하고 사랑한다는 표현입니다. 예배는 그러게 내 삶의 모습에서 가장 진지하고 가장 진실하고 가장 집중되는 나의 몸짓입니다. 나의 가장 소중한 몸짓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것이 바로 신령과 진정, 곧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피곤해도, 아무리 어떠하다 해도 시간을 내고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두 팔을 들고 목소리 높여 찬송을 부르며 내 생에 가장 소중한 분이 누구이신지를, 나에게 가장 소중한 분이 누구인지를 그대로 드러내십시오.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실 분이 누구인지 확실히 하십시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삶을 최고봉에 올려주시고 우리와 함께 즐거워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배 때마다 영과 진리, 가장 소중한 몸짓으로 하나님께 예배하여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여 복의 복이 넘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성전에 나왔습니다. 예배하겠다고 나왔는데 습관적으로 나온 분들도 꽤 있죠. 그러나 습관적으로 나왔다 할지라도 그 습관조차도 이행하지 않으면 뭔가 내 삶이 허전하고 뭔가 밑빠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이야 세상이 제일 중요하겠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께 예배함이 가장 중요한 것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예배하러 나온 김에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나에게 소중한 분인지를 표현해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말로만 하다가 허공, 허공에 소리치고 돌아가지 않게 해주시고 정말로 진지하고 정직한 영과 마음으로 행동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사람들이 나를 볼 때 저 사람이 저런 모습도 있었어? 라고 놀랄 정도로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찬송할 때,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그 진지함이 사람들이 내 주인이 누군지를 바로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소중한 나의 몸짓이 꼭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